제네시스 G90 이천이십육 리뷰. 한국 럭셔리의 정수, 세계 무대의 주인공, 대한민국 럭셔리 세단의 자존심, 제네시스 G90 이천이십육 년형으로 돌아왔습니다. 지구십은 단순히 현대자동차의 고급 브랜드를 상징하는 모델이 아니라 한국이 세계 럭셔리 자동차 시장에서 당당히 경쟁할 수 있음을 보여주는 플래그십 모델이기도 합니다. 오늘 오토버스에서는 이천이십육 제네시스 지구십을 심층적으로 살펴보며 왜 이 차가 벤츠 S클래스, 비엠더블유 칠 시리즈, 아우디 에이에잇 같은 글로벌 경쟁자들과 당당히 어깨를 나란히 하는지 이야기해보겠습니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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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외관 디자인 한국적 아름다움과 미래지향적 럭셔리. 이천이십육 년형 지구십의 외관은 athletic elegance라는 제네시스 고유의 디자인 철학을 완벽히 구현하고 있습니다. 전면부에는 방패형 crest 그릴이 더욱 커지고 정교해졌으며 제네시스의 시그니처인 두 줄의 헤드램프가 초슬림 엘이디 기술로 업그레이드되어 미래적인 느낌을 전달합니다. 측면은 긴 휠베이스와 유려한 roofline이 돋보이며 크롬 라인과 매끈한 차체 곡선은 절제된 고급스러움을 드러냅니다. 후면부의 두 줄 리어 램프는 전면과 완벽한 조화를 이루며 지구십만의 아이덴티티를 확고히 보여줍니다. 전체적으로 고급스러우면서도 과하지 않은 품격, 바로 한국적 럭셔리 위 새로운 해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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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내 디자인 최상의 안락함과 디지털 혁신. 지구십의 실내는 마치 일류 호텔의 스위트룸에 앉아있는 듯한 경험을 제공합니다. 고급 나파 가죽, 천연 우드, 메탈릭 트림이 조화를 이루며 탑승자가 차에 들어서는 순간 럭셔리 위 진수를 느낄 수 있습니다. 대시보드에는 dual wide 스크린이 탑재되어 있으며 제네시스 인포테인먼트 시스템과 디지털 계기판이 유기적으로 연결되어 직관적이고 세련된 인터페이스를 제공합니다. 이천이십육 년형은 특히 에이아이 기반 음성인식 기능과 제네시스 커넥티드 서비스가 대폭 강화되어 운전자는 마치 개인 비서와 함께 있는 듯한 스마트한 주행 경험을 누릴 수 있습니다. 이 열은 지구십의 진가가 드러나는 공간입니다. 독립 시트, 발 마사지 기능, 뒷좌석 전용 터치 디스플레이, 그리고 최고급 오디오 시스템이 탑재되어 브이아이피 고객들을 만족시키기에 충분합니다. 특히 방음 처리와 노이즈 캔슬링 기술은 실내를 완벽한 무음의 공간으로 만들어줍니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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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owertrain과 주행 성능 강력함과 부드러움의 완벽한 조화. 이천이십육 제네시스 지구십은 삼 점 오 리터 브이식스 twin-turbo 엔진과 전동화 powertrain 옵션을 제공합니다. 특히 하이브리드 모델은 출력과 연비를 모두 잡은 균형을 보여주며 전동화 전략을 향한 제네시스의 진지한 접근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주행 질감은 플래그십 세단답게 최상의 부드러움을 자랑합니다. 에어 서스펜션과 전자식 댐핑 컨트롤은 노면 상황에 따라 실시간으로 반응해 항상 최적의 승차감을 제공하며 코너링에서도 놀라운 안정성을 보여줍니다.
또한 레벨 삼 자율주행 기능이 적용되어 장거리 주행에서 운전자의 부담을 크게 줄여주며 최신 주행 보조 시스템이 전방위로 탑재되어 안전성을 극대화했습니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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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첨단 기술 이동 수단을 넘어 스마트 리빙 공간으로. G 구십은 단순한 자동차가 아니라 이동 중에도 연결성을 유지할 수 있는 스마트 리빙 공간입니다. 오티에이, over the air, 업데이트로 차량 소프트웨어가 지속적으로 최신 상태로 유지되며 차량 내 각종 기능이 끊임없이 진화합니다. 또한 제네시스는 이번 지구십의 헬스 모니터링 시스템을 적용하여 운전자의 심박수와 스트레스 지수를 측정하고 필요시 시트 마사지나 공기 청정 기능을 자동으로 활성화합니다. 이는 단순한 편의를 넘어 운전자의 건강과 웰빙까지 챙기는 혁신적인 기능이라 할 수 있습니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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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경쟁 모델과 비교. 한국 럭셔리의 자부심. 벤츠 S클래스가 독일 럭셔리의 정석을, 비엠더블유 십칠 시리즈가 다이내믹한 드라이빙을, 아우디 에이에잇 이 첨단 기술을 상징한다면 제네시스 지구십은 고급스러움, 안락함, 그리고 합리적인 가치를 모두 갖춘 독보적인 모델이라 할 수 있습니다. 특히 가격 경쟁력과 서비스 품질에서 강점을 보이며 아시아는 물론 글로벌 시장에서도 매력적인 대안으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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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결론. 세계 무대에서 당당히 빛나는 플래그십 이천이십육 제네시스 지구십은 단순한 자동차를 넘어 한국 자동차 산업의 도약과 자존심을 보여주는 결정체입니다. 정교한 디자인, 최상의 승차감, 혁신적인 기술, 그리고 합리적인 가치까지 모두 담아낸 플래그십 세단으로서 이제는 세계 어디에서든 자신있게 추천할 수 있는 모델이 되었습니다. AutoVerse 시청자 여러분, 지구십은 더 이상 한국의 럭셔리 세단이 아니라 세계 무대에서 빛나는 럭셔리 아이콘이라 할 수 있습니다. 다시 다시 다시.